역대기하 31장. 이 모든 일이 끝나자 참여한 온 이스라엘이 유다의 성읍들로 나가서 형상들을 산산이 부수고 아세라를 찍어내며 온 유다와 베냐민 또 에프라임과 므낫세에서 산당들과 제단들을 쓰러뜨렸으니 그것들 모두를 완전히 파괴하였더라. 그리고 나서 이스라엘의 모든 자손이 돌아갔으니 각자 자기 성읍으로 자기 소유로 갔더라. 히스기야가 레위인들과 제사장들의 서열을 그들의 서열에 따라 정하되 각 사람을 그의 직분에 따라 하였으니 제사장들과 레위인들로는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며 주의 장막의 문들에서 섬기고 감사드리며 찬양하게 하였고 왕의 재산 중에서 왕의 몫을 번제용으로 정하였으니 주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즉 아침과 저녁 번제와 안식일과 새 달과 지정된 명절들의 번제로 쓰게 하였더라. 또 그가 예루살렘에 거하는 백성들에게 명하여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의 몫을 주게 하여 그들로 주의 율법에 헌신케 하였더라. 명령이 선포되자마자 이스라엘 자손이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과 꿀과 밭의 모든 소산의 첫 열매들을 풍성히 가져왔고 모든 것의 십일조도 풍성히 가져왔으며 유다의 성읍들에 거하는 이스라엘과 유다 자손들이 또 숫소와 양의 십일조와 주 그들의 하나님께 구별하여 바친 거룩한 물건의 십일조를 가져와 더미로 쌓았더라. 셋째 달에 그 더미들의 기초를 쌓기 시작하여 일곱째 달에 끝마쳤으니 히스기야와 고관들이 가서 그 더미들을 보고 주를 송축하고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축복하더라. 그때 히스기야가 제사장들과 레위인들에게 그 더미들에 관하여 물으니 사독의 집의 선임 제사장 아사랴가 왕에게 대답하여 말하기를 백성이 예물을 주의 전으로 가져오기 시작한 이래로 우리가 충분히 먹을 것을 가졌고 또 많이 남았나이다. 이는 주께서 그분의 백성에게 복을 주셨음이니 남은 것이 이같이 크게 쌓였나이다 하더라. 그때 히스기야가 주의 전에 방들을 예비하라고 명하니 그들이 방들을 예비하여 예물들과 십일조들과 신실하게 헌납된 것들을 가져왔더라. 레위인 코노냐가 그것들의 주관자가 되고 그의 형제 시므이가 그 다음이 되었으며 여히엘과 아사랴와 나핫과 아사헬과 여리못과 요사밧과 엘리엘과 이스마키야와 마핫과 브나야는 히스기야 왕과 하나님의 전의 주관자 아사랴의 명에 따라 코노냐와 그의 형제 시므이의 수하에서 감독자들이 되니라. 동쪽 문지기 레위인 임나의 아들 코레는 하나님께 자원하는 예물들을 맡아 주의 헌물들과 지극히 거룩한 물건들을 분배하였으며 그의 다음으로는 에덴과 미냐민과 예수아와 스마야와 아마랴와 스카냐니 제사장들의 성읍들에 있어 그들의 정한 직분에서 큰 자나 작은 자나 서열에 따라 그들 형제들에게 나눠주되 3세부터 그 이상으로 그들 족보에 들어가는 남자들 외에도 주의 전에 들어가는 모든 자에게 그들의 서열에 따라 그들의 직무로 행하는 봉사의 분깃을 날마다 주었더라. 그들 조상의 집에 따라 족보에 기록된 제사장들과 20세부터 그 이상인 레위인에게도 그들 서열에 따른 직분대로 주었으며 또 전체 회중에서 족보에 기록된 그들의 모든 어린아이들과 아내들과 아들들과 딸들에게도 주었으니 이는 그들이 그들의 정한 직분에서 거룩함으로 자신들을 성결케 하였음이요. 또 제사장들인 아론의 아들들 중에서 그들 성읍들 외곽의 들에 거하여 각 성읍의 이름이 명시된 사람들에게 주었으니 제사장들 가운데 모든 남자들에게와 레위인들 가운데 족보에 계수된 모든 사람들에게 분깃을 주었더라. 히스기야가 유다 전역에 이같이 행하고 주 그의 하나님 앞에서 선하고 의롭고 진실된 것을 행하였더라. 그가 하나님의 전에서 섬기는 일과 율법과 계명들에 있어서 그의 하나님을 찾기 시작한 모든 일에 그의 마음을 다하여 행하니 번성하였더라. 역대기하 32장. 이런 일들이 있고 안정된 후에 아시리아의 산헤립 왕이 와서 유다에 들어와 견고한 성읍들을 향하여 진을 치고 자기가 그것들을 차지하리라 생각하였더라. 히스기야가 산헤립에 와서 예루살렘을 치고자 하는 것을 보고 자기의 고관들과 용사들과 의논하여 성읍 밖에 있는 물의 근원을 막으려 하니 그들이 그를 돕더라. 그리하여 많은 백성이 모여 모든 물의 근원과 그 땅의 가운데를 흐르는 시내를 막고 말하기를 어찌 아시리아 왕으로 와서 많은 물을 얻게 하리요 하더라. 또한 히스기야가 스스로 힘을 길러 파괴된 성벽을 모두 쌓아 망대까지 높이고 또 하나의 외성도 쌓았으며 다윗 성읍의 밀로를 개수하고 창과 방패를 많이 만들었더라.
또 그가 군대 대장들을 세워 백성을 다스리게 하고 그들을 성문 거리에서 자기에게로 함께 모아 그들을 위로하며 말하여 이르기를 강건하고 담대하라. 아시리아 왕과 그와 함께 있는 무리들로 인하여 무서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이는 우리와 함께하는 자들이 그와 함께하는 자들보다 많음이라. 그와 함께하는 것은 육신의 팔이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은 주 우리 하나님이시니 그분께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의 싸움을 싸우시는도다 하니 백성이 유다의 히스기야 왕의 말에 안도하더라. 이 일 후에 아시리아의 산헤립 왕이 그의 신하들을 예루살렘으로 유다의 히스기야 왕과 예루살렘에 있는 온 유다에 보내어 그러나 그는 그와 함께한 그의 모든 군대로 라키스를 포위하였더라. 말하기를 아시리아의 산헤립 왕이 이같이 말하노라. 너희가 예루살렘에 포위된 채로 살면서 누구에게 의존하느냐. 히스기야는 주 우리 하나님께서 아시리아 왕의 손에서 우리를 구해 주시리라 하면서 너희 자신을 내어주어 기근과 목마름으로 죽으라고 설득하지 아니하느냐. 자기 산당들과 자기 제단들을 제거하고 유다와 예루살렘에 명하여 말하기를 너희는 한 제단에 경배하고 그 제단 위에 분향할지라 한 것이 바로 그 히스기야가 아니냐. 너희는 나와 나의 조상이 다른 땅의 모든 백성에게 한 일을 알지 못하느냐. 그 땅의 민족들의 신들이 어떤 방법으로든 내 손에서 그들의 땅을 구해낼 수 있었더냐. 내 조상이 진멸한 그 민족들의 모든 신들 가운데 자기 백성을 내 손에서 구해낼 수 있는 신이 누가 있었기에 너희 하나님이 내 손에서 너희를 구해낼 수 있겠느냐. 그러므로 이제 히스기야가 그런 방법으로 너희를 속이거나 꾀지 못하게 하고 그를 믿지 말라. 어느 민족이나 왕국의 신도 자기 백성을 내 손과 내 조상의 손에서 구해낼 수 없었는데 하물며 너희 하나님이 너희를 내 손에서 구해내겠느냐 하고 그의 신하들이 주 하나님과 그분의 종 히스기야에 대하여 더 많이 비방하더라. 그가 또 편지들을 써서 이스라엘의 주 하나님을 욕하고 그분을 비방하여 말하기를 다른 나라들의 민족들의 신들이 그들의 백성을 내 손에서 구해내지 못한 것 같이 히스기야의 하나님도 그의 백성을 내 손에서 구해내지 못하리라 하고 그들이 성벽에 있는 예루살렘 백성에게 유대말로 큰 소리로 외쳐 그들을 놀라게 하고 그들을 불안하게 하여 그 성을 탈취하려 하더라. 또 그들이 예루살렘의 하나님을 비방하기를 사람의 손으로 만든 세상 백성의 신들에게 비방하는 것 같이 하더라. 이 일로 인하여 히스기야 왕과 아모즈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가 하늘을 향하여 기도하며 부르짖었더라. 주께서 한 천사를 보내시어 아시리아 왕의 진영에서 모든 힘센 용사들과 지휘자들과 대장들을 멸하셨으니 그가 수치스런 낯을 하고 그의 고국으로 돌아가니라. 그가 그의 신전에 들어갔을 때 그의 몸에서 나온 자들이 거기서 칼로 그를 죽였더라. 그렇게 하여 주께서 히스기야와 예루살렘 거민을 아시리아의 산헤립 왕의 손과 모든 다른 나라의 손에서 구해내시고 사면에서 그들을 보호하시니라. 많은 사람이 예루살렘으로 주께 예물을 가져와서 유다의 히스기야 왕에게 바치니라. 그러므로 히스기야가 그때부터 모든 나라의 목전에서 높임을 받았더라. 그 당시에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었는데 주께 기도하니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시고 한 표적을 그에게 주셨으나 히스기야가 그에게 베푸신 은혜로 여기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의 마음이 높아졌음이라. 그러므로 그와 유다와 예루살렘 위에 진노가 임하였더라. 그러나 히스기야가 그의 마음의 교만에 대하여 겸손해지고 그와 예루살렘의 거민들이 그렇게 하였으므로 주의 진노가 히스기야의 날에는 그들 위에 임하지 아니하였더라. 히스기야가 심히 많은 부와 영예를 가졌으니 그가 은과 금과 보석과 향료들과 방패들과 각종 진귀한 보석들을 위하여 보물창고를 만들었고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이 많아졌으므로 창고들도 만들었으며 온갖 짐승들을 위한 외양간과 양떼를 위한 우리들도 만들었더라. 또 그가 많은 양떼와 소떼를 소유하였으므로 자기에게 성읍들을 마련하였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그에게 심히 많은 재산을 주셨음이더라. 이 히스기야가 또 기혼의 상류 물줄기를 막아 다윗 성읍의 서쪽으로 곧바로 끌어왔더라. 히스기야가 그의 모든 일에 번성하였더라. 그러나 바빌론의 고관들이 그에게 사절들을 보내어 그 땅에서 행해진 이적을 물은 일에 있어서는 하나님께서 그를 떠나셨으니 이는 히스기야의 마음속에 있는 모든 것을 알기 위하여 그를 시험하심이라. 히스기야의 나머지 행적과 그의 선행은 보라, 아모즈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의 환상록과 유다와 이스라엘의 열왕기에 기록되어 있느니라. 히스기야가 그의 조상과 함께 잠드니 백성이 그를 다윗의 아들들의 묘 중에서 가장 좋은 곳에 장사하였고 온 유다와 예루살렘 거민이 그가 죽자 그에게 경의를 표했더라. 그의 아들 므낫세가 그를 대신하여 치리하니라.